할렐루야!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십이월 십오일 주일 저녁에 부서별 성탄 발표를 가졌습니다. 주일학교 부서를 중심으로 진행되어진 이번 부서별 성탄 발표는 각 부서별로 열심히 준비한 공연을 하였습니다. 가장 작은 제자들인 영아부와 유치부를 비롯하여 주일학교 부서들의 교사와 제자가 하나 되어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특별 공연으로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로 구성된 얼수의 풍물놀이는 너무나도 흥겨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성탄절 천안 갈릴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탄의 축복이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성탄 축하 예배로 드려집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성탄절 예배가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전 열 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모두 함께 참석하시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경배합시다. 송구영신 예배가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후 열 시 삼십 분 본당에서 있습니다. 신년 예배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수요일 오전 열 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새해를 여는 새벽 기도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월요일부터 십일일 토요일까지 일 부와 이 부가 통합으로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마커스 초청 찬양 집회가 일월 십팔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본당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